텃밭 가꾸기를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한겨울 일월입니다. 창밖에는 눈이 쌓여 있는데 벌써부터 손이 근질근질해서 뭐라도 심고 싶으시죠? 일찍 시작할수록 첫 수확을 더 빨리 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여러분은 아껴둔 오이 씨앗 봉투를 꺼냅니다. 잠깐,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은 그동안의 노력을 모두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는 일월의 가장 큰 실수를 저지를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오늘 저희는 왜 일월에 오이 모종을 심는 것이 거의 확실한 실패로 이어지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풍성한 수확을 위해 씨앗을 언제, 정확히 언제 심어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오이를 일찍 파종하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밭에서 바로 딴 신선하고 아삭아삭한 향긋한 오이가 너무나 그리우니까요. 심리적으로도 일찍 시작하면 유리할 것 같고 당장 오월부터 우리가 키운 오이를 맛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종자회사들 역시 새로운 조생종 품종을 계속 내놓으면서 이러한 열풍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이는 매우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가진 작물입니다. 생육기간이 정말 긴 고추나 가지와는 달리 오이는 서두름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 자연의 속도를 앞지르려는 시도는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는지 단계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이 일월 파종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치명적인 광량 부족입니다. 오이는 분명 단일 식물이긴 하지만 동시에 빛을 극도로 좋아하는 광합성 효율이 높은 작물입니다. 정상적인 성장과 튼튼한 줄기, 건강한 잎을 키우기 위해서는 강렬하고도 지속적인 빛의 흐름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일월의 태양은 어쩌다 잠시 얼굴을 비추더라도 지평선 위로 매우 낮게 위치합니다. 그 햇빛은 약하고 산란되어 있어 어린 모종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집에서 가장 밝다는 남향 창가에 두더라도 여러분의 모종은 극심한 광 부족 상태를 겪게 됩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성장을 늦추는 것을 넘어 우리가 이후에 자세히 다룰 돌이킬 수 없는 부정적인 문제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숫자를 한번 살펴보죠. 중부지방의 경우 일월에는 낮 길이가 고작 칠에서 여덟 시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오이 모종이 충분히 광합성을 하고 제대로 성장하려면 최소 십이 시간, 이상적으로는 십사 시간에서 십육 시간 동안의 밝은 빛이 필요합니다. 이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빛 부족 현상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식물이 본능적으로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며 아주 희미한 빛이라도 어떻게든 찾으려고 위로 길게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식물은 뿌리를 발달시키고 줄기를 굵게 만드는 대신 모든 자원과 에너지를 오직 위로 자라나는 데만 소모하는 것이죠. 그 결과 우리는 그야말로 안타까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길고 가늘고 창백한 줄기 끝에 작은 떡잎 두 장만 달랑 붙어있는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그럼 식물 엘이디 조명은요? 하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완벽한 대안처럼 보일 수도 있죠. 스위치만 켜면 인공 태양이 생기니까요. 하지만 여기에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흔히 접하는 저렴한 가정용 식물 등은 스펙트럼이 완전하지 않거나 광량빛의 세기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조명은 모종을 약간 보조하는 역할만 할 뿐, 오이처럼 햇빛 요구량이 높은 작물에게 필요한 광량을 완벽히 대체할 수 없습니다. 둘째, 심지어 전문가용의 고가 조명이라 하더라도 사용법이 까다롭습니다. 식물과의 적정 거리를 반드시 유지해야 하고 엄격한 보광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사용법을 실수하면 잎이 타는 엽소 현상이 일어나거나 똑같은 웃자람이 발생하게 됩니다. 식물 등은 분명 좋은 도구이지만 자연광이 극심하게 부족한 일월 같은 시기에는 마법의 지팡이가 될 수 없습니다. 어린 모종을 위협하는 다음 적은 바로 창가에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냉기입니다. 아무리 최신식 이중창이라 할지라도 창문에서는 항상 차가운 공기가 흘러 들어오기 마련이죠. 이런 창가에 놓인 모종컵의 흙은 특히 밤에 과도하게 차가워집니다. 뿌리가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의 따뜻함을 유지해야 하는 고온성 작물인 오이에게 이것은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흙이 차가워지면 뿌리가 거의 활동을 멈추고 수분과 영양분 흡수를 제대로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식물은 성장이 멈추고 각종 질병에 취약해집니다. 더욱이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 때 생기는 찬바람, 즉 외풍은 연약한 모종을 순식간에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월의 창가에서 완벽한 미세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언급된 모든 문제들의 가장 중요한 결과, 즉 모종의 웃자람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이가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면 줄기를 길게 늘리는 성장 호르몬을 왕성하게 만들어냅니다. 줄기세포들은 빨리 분열되지만 조직이 튼튼해지거나 충분한 무게를 지닐 겨를이 없습니다. 이로 인해 마디와 마디 사이, 즉 잎과 잎 사이의 간격이 비정상적으로 길어지게 됩니다. 줄기가 단단하고 푸르른 대신 마치 실처럼 가늘고 창백하며 물렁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약해진 식물은 자기 무게를 스스로 지탱하지 못하고 결국 축 처지거나 심하게 휘어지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종이 폭풍 성장하는 것처럼 착각하기 쉽지만 이는 사실 정상적인 성장이 아닙니다. 식물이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며 모든 생리활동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비정상적이고 병든 성장인 것입니다. 웃자람으로 길어진 줄기는 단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문제는 땅속, 즉 뿌리 조직에 숨겨져 있습니다. 모든 식물의 힘이 빛을 향해 위로 자라는 데 집중되면서 정작 뿌리를 튼튼하게 발달시킬 에너지는 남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웃자란 모종의 뿌리 조직은 항상 부실하고 얕으며 제대로 발달되지 못한 상태에 머무릅니다. 약한 뿌리는 컵 속의 흙덩이를 제대로 장악하거나 활용할 수 없으니 당연히 지상부 줄기와 잎에 필요한 영양분과 수분을 충분히 공급할 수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줄기는 더 많은 자원을 요구하며 계속 자라지만 뿌리는 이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물은 처음부터 낮은 수확량을 가지도록 프로그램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설령 옮겨 심은 뒤 살아남는다 해도 자신의 유전적 잠재력을 절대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모종을 옮겨 심는 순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건강하고 튼실한 모종은 줄기가 굵고 탄력이 있으며 뿌리가 흙덩이 전체를 단단하게 감싸고 있죠.
이런 모종은 뿌리에 손상 없이 아주 쉽게 옮겨 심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월에 심은 우리의 골칫덩이를 한번 볼까요? 길고 연약한 줄기는 조금만 부주의하게 건드려도 툭 하고 부러지기 일쑤죠. 뿌리가 제대로 엉키지 않아 흙덩이는 손에서 그대로 부서져 버립니다. 어렵게 겨우 자란 몇 안 되는 뿌리마저 끊어지고요. 식물에게 이것 자체가 엄청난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새 장소에 적응하느라 오랜 시간 몸살을 앓게 되고 결국 적절한 시기에 심은 모종보다 생육이 한참 뒤처지게 되는 거죠. 약해진 식물은 각종 감염에 쉽게 노출됩니다. 특히 흙이 과습하거나 창가 온도가 낮아 차가울 경우 병원성 곰팡이가 순식간에 번식합니다. 이 곰팡이는 모종에게 가장 치명적인 병인 모잘록병을 유발합니다. 병이 진행되면 줄기의 뿌리 부분이 검게 변하고 가늘어지면서 새싹은 힘없이 쓰러져 그대로 죽게 됩니다. 일단 병이 발생했다면 되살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지나치게 웃자라거나 허약하게 자란 모종은 면역력이 극도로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들은 뿌리 썩음병, 흰가루병 등 다양한 질병에도 쉽게 노출됩니다. 결국 밭에 정식 옮겨 심기를 하기도 전에 애써 키운 모든 새싹을 잃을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약해진 모종은 병뿐만 아니라 해충들의 쉬운 표적이 됩니다. 난방 때문에 건조해진 실내 공기를 좋아하는 응애는 여린 잎에 금방 자리를 잡을 겁니다. 진딧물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 해충들을 실내에서 제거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실내에서는 화학약품을 사용하기가 꺼려지고 그렇다고 민간 요법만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국 너무 일찍 심지 말았어야 할 모종들을 살리기 위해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쏟고 스트레스만 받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일월 파종을 유도하는 가장 큰 오해부터 해소해 보겠습니다. 그 오해는 바로 일찍 심으면 일찍 수확한다는 통념입니다. 고추나 샐러리처럼 장기 생육이 필요한 작물들에게는 이 말이 어느 정도 통합니다. 하지만 오이는 정반대입니다. 오이는 단거리 선수, 즉 스프린터입니다. 발육 속도가 매우 빠르죠. 따라서 오이의 생육 주기는 최대한 좋은 환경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일조량이 풍부해지는 삼월이나 사월, 적절한 시기에 파종된 모종은 스트레스 속에서 자란 일월 모종을 빠르게 추월합니다.
결론적으로 시기에 맞춰 심은 모종이 시달리면서 연약하게 웃자란 일월 모종보다 첫 수확을 오히려 더 빨리 얻게 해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운 좋게 일월에 제법 괜찮은 모종을 키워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삼월이 되면 모종은 컵에 꽉 차서 이미 너무 커져 버립니다. 이제 옮겨 심어야 할 때가 된 거죠. 문제는 이걸 어디에 심느냐는 겁니다. 하우스 안의 흙은 아직 차갑고 얼어있죠. 노지는 말할 것도 없이 눈이 쌓여 있고요. 여기서 치명적인 시기 불일치, 즉 미스 타이밍이 발생합니다. 모종은 결국 웃자라고 늙어버리며 좁은 화분 안에서 뿌리가 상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마침내 밭에 모종을 심을 수 있는 조건이 되었을 때는 여러분 손에는 싱싱하고 활력 넘치는 모종 대신 이미 성장의 절정기를 지나버린 늙고 지친 식물만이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수확을 놓치는 것 외에도 너무 이른 파종은 순전히 물질적인 자원의 낭비입니다. 비싸고 질 좋은 흙과 씨앗에 돈을 들이고 이십사 시간 식물 생장 등을 켜두는데 전기까지 낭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큰 낭비는 더 유익한 일에 쓸 수 있었을 소중한 시간과 노력입니다. 오이 모종 몇 개를 살리기 위해 실패가 예정된 싸움을 하는 것보다 일월에는 차분히 파종 계획을 세우고 밭을 준비하고 농기구를 점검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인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이 모종을 밭에 옮겨 심기 가장 좋은 이상적인 나이는 며칠일까요? 이 황금 같은 숫자를 꼭 기억해 두세요. 바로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입니다. 이것이 오이 모종 정식의 골든 스탠더드입니다. 이 기간이면 모종은 튼튼하면서도 키가 너무 크지 않은 줄기를 갖추고 진한 녹색의 본잎을 삼에서 사 장 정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흙덩이를 완전히 감쌀 정도로 강력한 뿌리 시스템을 갖추게 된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렇게 잘 자란 모종은 이식에 따른 스트레스를 거의 받지 않고 옮겨 심자마자 바로 성장을 시작하며 빠르게 열매를 맺기 위한 준비를 마칩니다. 이 기준보다 어리거나 혹은 너무 나이가 많은 모종은 밭에 적응하는 활착률이 떨어지고 그만큼 수확도 늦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파종하기 가장 좋은 날짜를 계산하는 간단한 수학 공식이죠. 우선 모종을 정식으로 옮겨 심을 날짜를 잡으세요. 예를 들어 중부지방의 온실이라면 보통 오월 중순이 되겠죠. 이 날짜에서 오이 모종의 가장 적절한 생육기간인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을 뺍니다. 그러면 대략 사월 중순이 나옵니다. 여기서 씨앗이 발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인 삼 일에서 오 일을 추가로 제외합니다. 결론적으로 중부지방 온실 오이의 최적 파종 시기는 대략 사월 십 일에서 십오 일 사이가 되는 겁니다. 일월은 절대 아닙니다. 이 공식은 틀림없이 잘 맞고 실패하지 않습니다. 물론 지역을 고려해야 하는 건 당연합니다. 지리적 위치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예를 들어 봄이 일찍 찾아와 사월이면 이미 땅이 충분히 따뜻해지는 남쪽 지방이라면 모종을 밭에 심는 시기, 그리고 씨앗을 파종하는 시기 모두 빨라지겠죠. 아마도 삼월 말쯤이 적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월 초에도 늦서리가 내려 예상치 못한 피해를 줄 수 있는 시베리아나 우랄 같은 추운 지역의 정원사라면 파종을 서두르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분들의 적정 시기는 사월 말 혹은 심지어 오월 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먼저 흙의 모종을 옮겨 심을 날짜를 확정한 다음 그 날짜를 기준으로 역산하여 씨앗을 파종할 날짜를 정해야 합니다. 묘목을 어디에 심을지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방시설이 갖춰진 온실에는 조금 더 일찍 심을 수 있고요. 하지만 난방이 안 되는 폴리카보네이트 비닐하우스라면 흙 온도가 최소 십오 도 이상 올라갔을 때인 이 주 정도 뒤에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노지밭에 심는 것이 가장 늦은 방법이죠. 노지 정식은 모든 서리의 위험이 지나가고 밤 기온이 십이 도에서 십사 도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노지에 심을 모종은 너무 웃자라지 않도록 가장 늦게, 보통 오월에 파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규칙에 예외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예외는 딱 하나뿐이고 우리 대부분에게는 거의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일월에 오이 파종을 시도할 수 있는 분들은 강력한 전문 보조 조명 시설을 갖추고 일 년 내내 난방이 가동되는 대규모 상업용 온실 소유주들 뿐입니다. 이런 환경이라면 식물에게 한여름을 완벽하게 재현하는 이상적인 미기후를 조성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창가나 작은 텃밭 온실에서 모종을 키우는 일반적인 원예객에게 일월 파종은 절대 금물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데 벌써 창가에 일월에 심은 오이 모종이 길쭉하고 웃자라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몇 가지 조치를 취해볼 수 있습니다. 첫째, 가능한 한 최대로 추가 조명, 즉 보광을 해주세요. 둘째, 온도를 낮추세요. 특히 밤에는 십육 도에서 십팔 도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종이 위로 자라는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습니다. 셋째, 모종을 옮겨 심을 때 길게 자란 줄기를 흙 속에 조심스럽게 링 모양으로 말아 묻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줄기에서 추가적인 뿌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키운 식물은 아무래도 수확량이 적고 수확 시기도 늦어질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일월에 심고 싶은 마음에 섣부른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여러분의 에너지를 지금 꼭 필요한 곳에 집중하세요. 일월은 특히 생육기간이 긴 작물들의 모종을 준비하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 바로 고추, 가지, 리크, 서양파, 나 샐러리 같은 작물들이죠. 또한 꽃 중에서는 리시안서스나 페튜니아 같은 품종을 일월에 파종할 수 있습니다. 이 작물들을 미리 심어두면 훌륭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섣불리 오이 같은 작물로 성급한 실험을 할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일월에 보여준 여러분의 인내는 반드시 여름에 풍성한 결실로 보답받을 것입니다. 그럼 오이 모종 재배에 있어서 농부가 지켜야 할 황금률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서두르지 않고 모든 것을 제때 하는 것입니다. 이 작물은 일찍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 단계마다 완벽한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정확한 파종 시기 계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단 하루 일찍 심는 것보다는 이 주 늦게 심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따뜻한 땅에 심은 튼튼하고 건강한 어린 모종은 일월부터 창가에서 웃자라 힘없이 약해진 노령 모종보다 항상 월등히 좋은 수확을 보장합니다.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려 하지 말고 자연과 조화롭게 협력하여 움직이십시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대다수의 텃밭 가꾸는 분들에게 일월에 오이 모종을 키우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는 점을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바로 조급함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빛 부족, 냉해, 각종 질병, 그리고 웃자람까지. 이것들은 여러분을 기다리는 문제들 중 아주 일부일 뿐입니다.
간단한 공식을 기억하세요. 밭에 심는 날짜를 기준으로 약 삼십 일에서 삼십오 일을 거꾸로 계산하면 여러분의 완벽한 파종 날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이야말로 튼튼한 모종을 보장하고 결과적으로 아삭하고 풍성한 오이 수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사소하지만 아쉬운 실수들을 막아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텃밭 가꾸기 비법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새롭게 얻은 정보가 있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립니다. 혹시 오이 모종이 너무 자라서 고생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